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은퇴 계획은 완전히 박살납니다. 아니, 이미 박살나고 있습니다. 혹시 아직도 정년퇴직을 믿고 계시다면 큰 착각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우리가 아는 은퇴라는 개념 자체가 공식적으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. 평균 수명이 구십 세를 넘기면서 정부가 공식적으로 보장하는 연금 시작 나이는 곧 칠십 세를 넘어설 겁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문제는 칠십 세까지 버틸 수 있는 직장이 없다는 겁니다. 에이아이와 자동화가 일자리를 없애는 속도가 미쳤습니다. 결국 이천이십육 년 이후부터는 오십 대의 직장을 잃고 이십 년 동안 수입 없이 버텨야 하는 장기 실업 노년층이 급증하게 됩니다. 명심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은 더 이상 은퇴가 아니라 평생 현역의 시대가 시작되는 해입니다. 지금 당장 오십 대 이후에도 돈을 벌 수 있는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야 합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